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네.
사람들이 국회의장을 뭐 중립 의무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본인의 당적을 버리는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국민의힘이나 이런 쪽에서 주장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선거를 통해 가지고 이미 국회 구성원의 숫자가 편파적으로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것이 무엇은 의미를 가지는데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국민의 뜻에 맞는 어떤 그 한쪽 당의 어떤 가치관이나 의사결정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달라. 그러니까 그 형식적인 중립이나 형식적으로 평등권을 요구할 필요가 없는 거다라는 거죠. 예전과 달라졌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당원 중심보다는 국회의원들이 더 중심이 돼서 당원들이나 국민들은 좀 우리보다 수준이 낮으니 우리를 따라오세요. 우리가 알아서 잘 할게요. 막 이런 식으로 했다면 지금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그때하고 달라서 현실적으로 지금은 당원의 실질적으로 원하는 바가 결국은 국회의원들이 하는 의정활동에 반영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세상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러한 세상이 되어서 결국 국회의원 숫자가 달라졌고 당적이 완전히 2대1의 구조로 바뀌었다면 그걸 국회의장이 형식적 평등에 의거해서 무조건 협치해와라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는 게 바로 이번에 드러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원식 의장 후보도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원식 의장 후보도 이번에 정확히 잘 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5일 날 이제 이 우원식 의장 후보에 대해서 표결이 이루어지겠죠.
네.
그러면 당연히 우원식 의장 후보가 국회의장으로 당선이 되겠죠. 이제 그거를 할 때에 추미애 의원이 임시의장으로서 이제 이거를 총괄해서 이제 하거든요.
네, 네.
그 모습을 한번 생각을 여러분들 해보시면 우원식 의원이 생각보다 물론 유하고 되게 점잖게 하려고는 하시겠지만 저는 추미애 의원하고 별다르게 막 다른 방향으로 가거나 김진표 의장처럼 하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는 특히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이런 쪽 지지하시는 분들께서는 상임위원장 배분에 있어서 법사위, 과방위 이런 쪽에 너무 힘쓰지 마시고 <laughs> 대세에 따르시라.
네.
<laughs> 그 말을 꼭 하고 싶어요.
네. 네.
<laughs> 네.
동그라미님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개원 법대로 안 하면 촛불이고 뭐고 민주당 또다시 후폭풍 옵니다. 마지막으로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꼭 법대로 국회 개헌하세요라고 하셨는데요. 자, 사실 그 우려 또한 있습니다. 민주당의 어떤 민심과 다른 역풍론에 대한 얘기들, 이것에 대한 대응책도 좀 우리가 얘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창익 평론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경청하는 것 같아요.
네.
국회의장에 대해서도 앞으로는 뭐 20% 당심을 반영하겠다고 그러고, 뭐 민주당이 당원국 이런 걸 만든다면서요. 뭐 좀 늦은, 네, 주권국, 뭐 그러니까 당원들 챙기는 부서가 따로 생기나 본데 그건 좀 늦은 것 같긴 한데 뭐 그 당 지도부가 화답하는 거라고 봅니다.
당원 주권국.
그러니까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뭐 어떤 정치 지도자가 오다를 때리면 국회의원과 뭐 당원 대중들이 따라오는 방식이 아니라 각자가 정말 주권자로서 정치인들에게 국민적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이를테면 어떤 국회의원은 넌 정말 내가 고초도 많이 겪고 정말 어렵게 어렵게 배지 달았는데 <laughs> 왜 내 주말에 당선 인사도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게 집회 나오라고 그러냐, 이렇게 불만을 가진 사람이 뭐 한두 명이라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사람도 그런 불만을 가질 수 없는 게요. 당원들의 요구예요. 나오라는 거예요. 너가 무슨 일 하는지 분명히 기억하라. 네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된다라고 거꾸로 당원들이 요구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옛날에 했던 구태의연한 정치인들, 기성 정치인들은 이런 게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막 개딸이라고 하고 뭐 팬덤이라고 하고 이렇게 내치고 함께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민주당은 이미 그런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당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당원들이 원하는 바를 제대로 쫓으면 저는 민주당이 활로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렇지 않으면 지난번 뭐 우원식이 그래도 잘할 것 같아 라는 거 떠나서 추미애 의장 선출 과정에서 당원들이 기분 나빠했던 거, 마음의 상처로 받았던 거, 이런 것이 재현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윤석열 정권하고 싸워야 되는데 제1당의 지위를 갖는 사람들이 이것도 제대로 못한단 말이야 라는 분노, 이런 분노에 직면하게 되면 민주당은 활로가 없습니다. 명심했으면 합니다.
아니, 노영희 변호사님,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의 지금 집회라든지 이런 원구성에 대해서 뭐 생떼 정치다 이렇게 좀 프레임을 씌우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이런 원구성에 있어서 보이콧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라고 하세요.
<laughs>
<laughs> 하세요 그냥.
네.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결과가 나오나. 분명히 지난번 21대 전반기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때는 시간이라도 끌고 끝까지 좀 버텨보려고 끝까지 내지는 좀 잘해보려고 했던 게 있지만은 이번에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민주당도 스스로 국회의원들이 당원들한테 엄청 욕을 더 먹을 게 뻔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리가 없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냥 법대로 하자 이런 얘기 나온 거잖아요.
네, 네.
하세요 그냥. 오히려 그게 낫습니다. 예.
자, 민주당에서는 또 좀 대응해야 될 부분이 국힘에서는 좀 이재명 또 조국 대표도 마찬가지지만 사법 리스크를 가지고 지금 물고 늘어질 텐데요. 어떤 좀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전략도 궁금합니다.
이 사법 리스크 부분이 사실 힘든 거죠.
네.
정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살인적인 재판 일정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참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그렇지만 웬만한 사람 같은 경우에 이 정도로 여러 개, 그러니까 뭐냐면은 세 개의 검찰청에서 60, 70명의 검사들이 달라붙어가지고 막 압수수색에 400번씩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주일에 며칠씩 재판을 불려가고 있잖아요. 그럼 그 물리적으로 힘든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웬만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뭐 암 걸릴 거예요 아마. 근데 그거를 지금 살인적인 재판 일정을 버티고 있는데 그래도 그거를 우리 당원들이 믿어주고 버텨주고 선거를 승리하게끔 힘을 실어주고 이러니까 힘이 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제가 사실은 한명숙 전 총리님 의원실에서 모시고 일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재판을 다 봤었어요. 검사들이 정말 하는 거는 회유 아니면 협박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수사를 하고 plea bargain 이런 거 자체가 회유 협박 아닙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증거를 조작한다든지 증언을 조작한다든지 검찰 측 증인이 직업을 얘기를 안 해요. 법정에서 물어보면은. 왜? 재소자인데 사기꾼이라든지 상습 사기범, 마약범, 조폭 이런 사람들을 검찰 측 증인으로 불러가지고 회유 협박을 통해 가지고 모해 위증 사건으로 얼마 전에 PD수첩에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재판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산 넘어 산이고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하나씩 진실이 밝혀지고 검찰들이 무슨 잘못했나 무엇을 조작했나 이런 것들 하나씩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믿고요. 조국 장관 같은 경우에도 사법 리스크가 있지만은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조국 장관의 가족의 일들에 대해서 분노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관행적으로 있었던 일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법 체계 안으로 들어오면서 시범타로서 과하게 처벌을 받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동정표가 이번에 조국 혁신당이 이제 총선 민의를 통해서 나타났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사법 리스크들이 사실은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조국 대표가 잘 극복할 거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 특수부 검사 출신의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야당 파괴 공작, 야당 대표 죽이기, 이재명 죽이기를 통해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총선에서 그게 얼마나 허망하고 잘못된 전략이었다는 게 드러났지 않습니까?
네.
근데 또 계속 밀어붙이고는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진실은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의 수사 외압 관련해서 초단위로 전화를 몇 통 했는데 몇 초부터 몇 초까지 했는지 다 밝혀지지 않습니까?
네.
결코 진실을 침몰하지 않는다는 이런 동요가 맞는 것 같아요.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우리 민주당이 이런 위기를 다 극복하고 결국에는 재집권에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하는 인권연대에서 상근자들하고 자원활동가들하고 몇 달 동안 뒤졌습니다, 자료를. 그래서 뭘 했냐면 지난 20년 동안 2004년부터 2023년까지 20년 동안 검찰이나 경찰 수사 과정에서 스스로 자살을 선택한 극단적 선택을 한 분들을 찾아냈어요.
네.
그래서 내일 오전에 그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조국 대표도 그렇고 이분들이 받았던 수사는 사실상 수사기관이 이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수사였거든요. 근데 천만다행으로 자기 자신을 지금까지 잘 지켜오고 또 그거는 뭐 옆에 함께하는 사람들의 도움도 있었을 거고요. 또 본인의 의지도 있었을 텐데 참 견디기 어려운 수모를 잘 버텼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런 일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이재명과 조국이지만 내일은 또 다른 누가 비슷한 고통을 또 강요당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이번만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제도적 개혁, 다시는 검사들이 이렇게 국민을 우롱하지 못하도록 조직 자체를 정말 해체해버리는 수사와 기소를 완벽하게 분리하는 그런 개혁을 우리가 이번엔 이뤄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고 검사들이 사실상 국정을 좌우하고 국정을 농단하는 일들이 언제까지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번엔 정말 다부진 의지로 좀 개혁을 해내자 이렇게 호소드립니다.
네, 박경랑님, 제도적 개혁이 정말 필요합니다라고 그 의견 주셨고요. 뿌사리님, 선동님, 박운전님까지 계속해서 댓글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현재 그 4,200여 분이 시청하고 계시고요. 조 위원장님 아까 무슨 의견, 네.
지금 이제 극단적 선택하신 분들이 검사들이 수사를 하면서 죽음으로 몰아갔다 이를 말씀하셨는데 거기다 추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이재명 대표 관련해 가지고 극단적 선택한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이재명 대표가 죽인 것처럼 이렇게 그런 프레임으로 보도를 하거나 비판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정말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재명 대표가 무슨 방법에서 좀 주술사도 아니고 어떻게 검찰한테 수사받던 사람을 어떻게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부당하다고 생각하고요. 뭐 이재명 대표가 뭐 건진도사입니까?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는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부당한 주장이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는 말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저희가 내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힐게요.
예.
정확한 명수도 밝히고 방법들도 다 밝히고 오랫동안 준비했는데 정말 끔찍합니다. 그리고 뭐 내일 할 얘기여서 그런데 경찰 수사 과정과 검찰 수사 과정을 보면요, 완전히 달라요.
네.
검찰에 가서 많이 죽어요. 그런 거를 저희가 구체적인 숫자로 전수조사를 통해서 밝혀드릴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공화국, 검찰 왕국을 2024년에는 정말 끝내야 되는 거 아니냐. 내년에도 후년에도 뭐 앞으로 3년이든 5년이든 계속 가져갈 수는 없다.
간편한데 맛까지 좋은 다이어트 추천해드릴게요. 파우치에 우유만 부어 20초간 흔들어 드시면 됩니다. 서리태 단백질과 건조효모로 한 끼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알차게 들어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비타샵 블랙 스무디 다이어트.
보험에도 점검이 필요합니다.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보험료 내는 것도 부담스럽죠? 보험료는 줄이고 보장은 넓게. 건강보험도 자동차 보험도 나에게 맞춤 보장. 믿을 수 있는 보험 전문가들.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 결과 통보일로부터 1년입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